비천한 자를 돌보시는 하나님의 은총이 크리스마스를 기다리는 이 땅의 모든 이들에게 오늘 이 시간 충만하게 임하시기를 간절히 빕니다. 오늘은 누가복음 이 장입니다. 우리는 가끔 이런 질문을 할 때가 있습니다. 어떤 사람이 하나님의 음성을 들었다고 하는데 그것이 정말 하나님의 음성인가 아닌가? 환상을 보았다고 하는데 그것이 정말 환상인가 아니면 망상인가 하는 질문들 말이죠. 그래서 정말로 하나님의 음성을 들었는지 분별하는 법, 이런 주제의 강의들도 있지 않습니까? 가장 확실한 판별은 실제 삶에서 어떤 열매가 맺히는가일 것입니다. 시간이 지나 그가 보았던, 들었던 대로의 일들이 일어나면 그가 그때 보았던 것은 망상이 아니라 환상이었고 비전이었고 하나님의 음성이었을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마리아가 경험했던 그 사건은 환상일까요? 망상일까요? 하나님의 음성이었을까요? 아니면 일장춘몽과 같은 한낱 꿈이었을까요? 우리는 성경 전체를 알고 있기 때문에 그것이 정말 천사가 들려준 음성이라고 하는 결론을 갖는데 아무런 주저함이 없지만, 그러나 당시의 마리아는, 그리고 그 이야기를 듣는 사람들은 어떻게 생각했을까 하는 말입니다. 감사하게도 엘리사벳은 마리아에게 일어난 일을 믿어주었습니다. 그리고 보호해 주었죠. 마리아에게는 큰 격려였고 힘이 되었을 것입니다. 그리고 마리아는 그 경험을 가슴속에 새기면서 앞으로 어떤 일이 일어날지 늘 궁금해하며 하루하루 보내지 않았겠습니까? 자, 그런데 그의 삶에서 어떤 일이 일어났습니까? 그가 정말 임신을 했습니다. 그리고 때가 차 아이가 태어났는데 그때 천사가 한 말 그대로 아들이었습니다. 뭔가 맞아떨어져 가고 있는 듯한 느낌. 마리아는 흥분했을 것입니다. 자, 출산이 가까워졌을 때에 호적령이 내려졌고 마리아와 요셉은 남편의 고향인 유대 땅 베들레헴으로 갔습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출산을 하였습니다. 안타깝게도 숙소를 얻지 못하여서 구유 위에 아이를 낳았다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구유 위에 아이를 낳는 마리아의 심정, 너무 서럽고 또 비참한 느낌이 아니었을까 상상해 봅니다. 그리고 혹 이런 질문하지 않았을까요? 내가 그때 들었던 음성에 의하면 이 아이는 보통 아이가 아닌데 하는 생각 말입니다. 천사가 뭐라고 말했습니까? 너가 아들을 낳을 것인데 그는 큰 자가 되고 지극히 높으신 이의 아들이라 일컬어질 것이요 주 하나님께서 그 조상 다윗의 왕위를 그에게 주시리니 영원히 야곱의 집을 왕으로 다스리실 것이며 그 나라가 무궁하리라. 그에게서 태어날 아이는 하나님의 아들이라 불려질 것이며 다윗의 뒤를 이어 그 나라의 왕이 될 것이라고 하는 예언이었지요. 그런데 그런 위대한 인물이 될 사람이 태어날 곳을 찾지 못하여 구유 위에 태어났다는 것. 어쩌면 마리아는 매우 실망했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그 마리아의 실망스러웠을 것 같은 그 마음을 회복시키는 놀라운 증언자들과 사건들이 그 후에 일어나죠. 오늘 이 장에는 몇 명의 사람들이 등장합니다. 우선 첫 번째로 목자들입니다. 거리에서 양을 치는 목자들이 어떤 사건을 경험하고 그들이 들었던 이야기, 경험했던 이야기를 마리아를 찾아와서 이야기해 주죠. 천사들과 천군들을 보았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들은 들었죠. 오늘 다윗의 동네에 너희를 위하여 구주가 나셨으니 곧 그리스도 주시니라. 목자들은 천사들의 말대로 마리아와 요셉이 있는 곳에 왔습니다. 그리고 증언하죠. 우리가 이런 이야기를 들었다. 자, 그 이야기를 들었을 때에 마리아의 마음은 어떠했을까요? 오늘 말씀, 듣는 자가 다 목자들이 그들에게 말한 것들을 놀랍게 여기되 마리아는 이 모든 말을 마음에 새기어 생각하니라. 아마도 마리아는 구 개월 전에 들었던 그 잊지 못할 사건을 다시 떠올렸을 것입니다. 그리고 그 예언의 내용과 오늘 목자들이 들려준 이야기 가운데 공통점이 있다는 사실을 발견하면서 자신이 환상 속에 사는 사람이 아니라, 자신이 미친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 나라의 일을 경험하고 있다는 사실에 그 스스로 가장 흥분하고 놀라지 않았을까요? 신앙생활이란 바로 이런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자신의 삶에서 현실이 되어가는 것을 경험하는 과정. 이 즐거움과 그 흥분 때문에 우리는 인내하며 도전하며 끝까지 걸어갈 수 있는 것이 아닐까요?
아기 예수가 태어난 지 팔 일째 되었을 때 요셉은 그 아이를 데리고 성전에 갑니다. 유대법에 따라서 태어난 첫째 아이를 하나님 앞에 드리는, 그리고 할례를 행하는 의식을 거행하기 위해서였죠. 그런데 그런 할례 의식을 위하여 갔던 예루살렘 성전에서 그들은 또 뜻밖의 사람으로부터 뜻밖의 이야기를 듣습니다. 그 첫 번째 사람은 바로 시므온이라고 하는 사람입니다. 시므온은 의롭고 경건한 사람이었다고 성경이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의 위로를 기다리면서 한평생 살았던 사람. 잘 아시는 바처럼 이스라엘은 오랜 동안 나라를 잃었고 다른 민족에 의하여 지배를 받고 있었고 경제적으로, 정치적으로, 사회 문화적으로 박해받고 힘든 날들을 보냈었기 때문이죠. 자, 그런데 그 시므온이 아기 예수를 보자 성령이 충만하여 이렇게 말합니다. 주재여, 이제는 말씀하신 대로 종을 평안히 놓아 주시는도다. 내 눈이 주의 구원을 보았사오니 이는 만민 앞에 예비한 것이요 이방을 비추는 빛이요 주의 백성 이스라엘의 영광이니이다 하니. 도대체 시므온은 무슨 근거로 이런 놀라운 엄청난 말을 하고 있는 것일까요? 성령께서 그의 입을 빌어서 선포하고 계신 것입니다. 이 아이는 주님의 영광 그 자체라고 말이죠. 말씀에 의하면 그의 부모가 그에 대한 말들을 놀랍게 여기더라. 마리아 다시 한번 놀랬을 것입니다. 내가 전에 경험했던 것은 진실이었구나. 그 약속과 예언은 성취되어 가고 있구나. 놀랍지 않습니까, 여러분? 또 한 명의 사람이 나오죠. 안나라고 하는 여자 선지자입니다. 팔십 평생 가까이 홀로 살았던 여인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여선지자가 아기 예수를 보고 하나님께 찬양했습니다. 그리고 예루살렘의 속량을 바라는 모든 사람들에게 아기 예수에 대하여 증언하였습니다. 이 또한 놀랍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어머니 마리아의 마음 벅차올랐을 것입니다. 또 하나의 사건이 있습니다. 시간이 지나 예수가 열두 살쯤 되었을 때의 일이죠. 유월절에 일어난 일입니다. 부모는 전례에 따라 예루살렘 성전에 갔습니다. 너무나 사람이 많아서였을까요? 그만 아이를 놓쳐버렸습니다. 나중에 찾아보니 그 성전에서 어른들과 놀라운 대화를 하고 있었죠.
부모가 아들에게 말합니다. 어찌하여 부모를 걱정시키느냐. 그런데 그때 어린 예수가 이렇게 말하죠. 예수께서 이르시되 어찌하여 나를 찾으셨나이까? 내가 내 아버지 집에 있어야 될 줄을 알지 못하셨나이까 하시니. 마리아는 떠올렸습니다. 가브리엘 천사가 말하기를 그 예수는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받을 것이라고요. 예수가 하나님의 아들이라면 하나님은 예수의 아버지가 되는 셈인데 오늘 그 어린 예수의 입에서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말하는 것을 듣고 있는 것입니다. 이 또한 하나님의 말씀이 성취되어가는 과정임을 우리는 알 수가 있습니다. 어린 예수의 이 당찬 이야기를 들었던 어머니는 그 모든 이야기를 마음에 담아두었습니다. 이 장 말씀은 예수의 어린 시절을 이렇게 요약하고 있죠. 예수는 지혜와 키가 자라가며 하나님과 사람에게 더욱 사랑스러워 가시더라. 저는 오늘 두 가지를 여러분과 함께 정리하고 싶습니다. 첫 번째, 마리아가 경험했던 그 예언과 하나님의 약속은 그의 삶을 통하여 하나하나 실현되어 가고 있다는 것. 하나님의 말씀이라면 당연한 것이죠. 왜냐하면 하나님은 거짓이 없으신 분이시고 시건치 아니하는 분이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약속과 맹세를 지키시는 분이십니다. 이 시대에 우리를 위하여 그리고 앞으로 다가올 세대하여 하신 말씀들이 성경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마리아에게 주신 말씀이 그대로 이루어진 것처럼 성경에 기록된 내용들은 우리 역사 가운데 그대로 성취될 것입니다. 두 번째, 예언의 내용들을 우리는 음미할 필요가 있습니다. 목자들을 통하여, 시몬과 안나를 통하여, 예수 자신을 통하여 고백되어진 내용들. 예수님은 이방의 빛이요, 하나님의 영광이요, 하나님의 아들이요, 이 땅을 구원할 구세주라고 하는 것. 그 주님 오신 날이 성탄절입니다. 그 성탄절을 기다리는 저와 여러분의 마음 가운데 그날이 단지 쉬는 날, 가족들과 모임하는 날, 선물을 주고받는 날이 아니라 이 땅을 통치하실 진정한 왕, 이스라엘을 속량하신 것처럼 온 인류를 죄로부터 속량하실 구세주가 오신 날, 하나님의 영광, 땅에서의 평화가 이루어지는 날, 그런 믿음과 소망을 가지고 주님 모실 마음의 자리를 준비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